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478장입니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478장입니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아침 해와 저녁 노을 밤하늘 빛난 별 망망한 바다와 늘 푸른 봉우리 다 주 하나님 영광을 잘 드러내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산에 부는 바람과 잔잔한 시냇물 그 소리 가운데 주 음성 들리니 주 하나님의 큰 뜻을 나 알듯하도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909쪽에 있는 시편 148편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148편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09쪽에 있습니다. 1절에서 14절 말씀 교독하고 마지막 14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높은 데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모든 천사여 찬양하며 모든 군대여 그를 찬양할지어다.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며 밝은 별들아 다 그를 찬양할지어다.
하늘의 하늘도 그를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함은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그가 또 그것들을 영원히 세우시고 폐하지 못할 명령을 정하셨도다.
너희 용들과 바다여 땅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불과 우박과 눈과 안개와 그의 말씀을 따르는 광풍이며
산들과 모든 작은 산과 과수와 모든 백향목이며
짐승과 모든 가축과 기는 것과 나는 새며
세상의 왕들과 모든 백성들과 고관들과 땅의 모든 재판관들이며
총각과 처녀와 노인과 아이들아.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그의 이름이 홀로 높으시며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심이로다. 그가 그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으니 그는 모든 성도 곧 그를 가까이 하는 백성 이스라엘 자손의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예, 우리가 뛰어난 예술가가 정말 아름답게 만든 어떤 작품을 보게 되면 참 대단하다 이런 이제 감탄이 나오게 되죠.
아마도 이 가장 위대한 작품이라고 하면 여러분 이 세상에 존재하는 가장 위대한 작품이라고 하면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오늘 이 시편 148편은 그것은 바로 이 세상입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찬양을 이제 합니다. 우리가 이제 시편에 있는 이제 끝부분에 이 할렐루야로 시작하는 이제 찬송시를 이제 보고 있는데, 이제 올해가 3일이 남지 않았습니까? 그 3일 동안 이 시편의 나머지 부분들을 살펴보면서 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우리가 함께 좀 이제 확인을 하게 되는데, 이제 오늘 본문이 바로 온 세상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고 이제 시편이 노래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예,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보는 세상, 그리고 그 세상 속에 포함된 나, 우리가 보기에는 어떤 면에서는 이제 구조적으로 이제 악도 있고 또 험악한 세상처럼 보이지만 전체적인 이 피조물의 모든 세계들을 보면 하나님의 창조의 솜씨가 그곳에 곳곳에 다 들어있기 때문에 그 솜씨가 얼마나 위대하고 아름다운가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냥 나무 한 그루를 보아도 얼마나 신비롭습니까? 여러분 교회 주변을 좀 보시면 지금은 나무들이 앙상해 있는데 여러분 마치 죽은 것처럼 그렇게 바짝 말라 있는 것 같은 나무가 봄이 되면 다시 싹이 돋고 파릇파릇해지는 것을 봅니다. 뭐 누가 시키지 않아도 생명력 있는 이 세상의 자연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본질을 또 때가 되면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냥 지나쳐 버리면은 되게 단순해 보이지만 면밀히 살펴보면 참 신비롭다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그 모든 피조물 중에서 정말 신비로운 것은 바로 우리 자신이죠. 여러분 어떠신가요? 어제 하루 무척 피곤하셨죠? 그런데 또 잠을 잤더니 그래도 다시 일어날 또 기운이 생겨가지고, 물론 여전히 좀 피곤하시겠지만 또 이렇게 눈을 떠서 여러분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늘 그랬으니까 그런 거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절대로 이 신비로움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서 수없이 우리 몸을 지탱하기 위해서 일어나고 있는 현상을, 그것을 우리가 매일매일 볼 수 있다면 아마 우리 몸 자체를 보아도 우리는 아마 감탄을 할 수밖에 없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오늘 본문은 그냥 한 구절 한 구절이 그 엄청난 사실을 알고 찬양해야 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크게 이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하나는 하늘에게, 하늘, 땅 이제 위에 있는 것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리고 이제 7절 이하에서는 땅에 있는 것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온 세상 그 가운데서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다른 설명이 필요 없는 구절인데요. 한번 쭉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1절 말씀을 보면 할렐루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높은 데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높은 데가 이제 위에 있는 것들입니다. 2절 보면 그의 모든 천사여 찬양하며 그의 군대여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 높은 데 있는 이제 피조물 중에 어떻게 보면은 이 자연 만물이 아니라 이제 영적 존재라고 할 수 있는 천사에게 찬양을 이제 권면합니다. 3절에 보면 해와 달, 별들을 동원해서 찬양하라. 4절을 보면 하늘의 하늘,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외치고 있습니다. 다 찬양해야 한다. 왜 그럴까요? 5절에 보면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함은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여러분, 이 5절은 어디를 생각하게 합니까? 예, 창세기를 생각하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1월부터 이제 창세기를 이제 매일 성경의 순서를 따라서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어떻게 창조하셨습니까? 말씀으로 창조를 하셨고, 그 창조된 세상을 이 성경책에서는 가장 앞에 둡니다. 쉽게 말하면 우주 만물, 자연을 보면서도 그 안에서 우리는 누구의 손길을 느낄 수 있어야 합니까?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 있어야 한다. 그럼 뭐가 나오느냐? 감탄이 나올 수밖에 없고 찬양이 나올 수밖에 없다 하는 사실이죠.
그런데 참 저는 귀하게 여겨지는 것이 6절 말씀인데요. 6절 말씀 보면 그가 또 그것들을 영원히 세우시고 폐하지 못할 명령을 정하셨도다. 이게 뭘까요, 여러분들? 영원히 세우시고 폐하지 못할 명령, 이 폐하지 못할 명령이 중요한데, 여러분 이 폐하지 못할 명령이 뭐 같으십니까? 이 6절은 다른 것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자연의 법칙이죠. 되게 단순합니다. 지금 지구가 여러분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우리가 어떻게 한다는 걸 압니까? 지구는 열심히 돌고 있습니다. 지구 자체도 돕니다. 그걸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자전이라 하고, 자기 혼자만 도는 게 아니고 또 어디에 주위를 돕니까? 태양의 주위를 돕니다. 공전이라고 하죠. 이거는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이후부터 한 번도 변하지 않는 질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주를 코스모스라고 부르는데 그 말은 질서, 조화 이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만드신 세상은 질서 있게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게 깨지면 뭐가 생기냐면 혼란이 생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사실은 지구가 막 돌고 있는데, 그리고 또 자기도 돌고 태양도 주변을 막 이렇게 돌고 있는, 태양이 주변을 돌고 있는 지구인데, 만약에 이게 무너져 가지고 막 여기저기를 헤매고 다닌다. 그럼 나중에 어떻게 될까요? 다 부딪히겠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서로 당기고 끌면서 그 자리를 항상 지킬 수 있도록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이 우주에 엄청난 별들이 있지만 그들은 그 자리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것이죠. 도대체 이게 누가 한 일입니까? 진화론자들은 우연이라 하지만 어떻게 이 질서가 우연에 의해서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까? 절대 불가능한 것이거든요. 폐하지 못할 명령. 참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는 그런 문장입니다. 사실은 우리 몸에도 질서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질서가 있어서 지금 생존해 있는 거죠. 각 장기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그 역할을 감당을 합니다. 여러분, 이게 깨지면 몸은 망가지고 자연도 망가지고, 여러분, 이 세상에 이상기후가 왜 자꾸 생겨납니까? 질서가 깨지기 때문이죠. 많이 깨졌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질서 안에서는 아름다움 뿐인데 인간이 다 망쳐놓고 우리 몸도 다 그렇게 망가져가지고 고통을 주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방식대로 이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관리하시고 통치하시는, 그런 더 중요한 것은 그렇게 만들어 놓고 다 끝났다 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여전히 지금도 역사 속에서 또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우리 하나님인 것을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하늘아, 하나님 대단하시잖아. 너희가 창조된 거 아니냐? 그러니 피조물인 너희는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해야지. 이게 이제 6절까지고 7절 말씀부터는 이제 땅으로 내려옵니다. 왜요? 땅도 하나님이 창조하셨으니까. 너희 용들과 바다여 땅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불과 우박과 눈과 안개, 광풍들. 예, 자연현상들이죠. 예, 불, 우박, 눈, 안개, 광풍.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좀 공포를 일으키는 겁니다. 갑자기 막 우박이 내린다. 번개가 친다. 그런데 그것도 자연현상이고, 예, 하나님이 만드신 거기 때문에 그들도 찬양에 동원을 시키고 있는 거죠. 9절에 보면 산들이 있습니다. 백향목, 과수. 10절에 보면 짐승, 하늘 나는 새, 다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피조물들이죠. 하지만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땅에 있는 피조물 중에 대단한 존재들이 있습니다. 바로 사람이죠. 왜 사람이 대단하냐? 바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 있는 어떤 피조물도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는데 인간만큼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죠. 11절 말씀 보면 세상의 왕들, 모든 백성들, 고관들, 땅의 모든 재판관들, 총각, 처녀, 노인, 아이들, 뭐 이렇게 직분도 있고 그 다음에 신체적인 어떤 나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구분도 있지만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이죠. 그 이유가 또 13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그의 이름 홀로 높으시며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심이로다. 이 질서와 이 아름다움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생각하면 그분의 위대하심을 우리가 높이지 않을 수 없다 하는 것이 이 13절까지의 결론입니다.
그런데 여기까지가 끝이 아니죠. 가장 중요한 구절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사실은 이 땅에 있는 이제 모든 피조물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지만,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들이 욕심 때문에 이 우주 만물을 막 파괴하기도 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을 조롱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기도 하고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세상입니까? 그런 세상에서 과연 믿는 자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이게 이제 저는 가장 중요한 결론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 14절 말씀입니다. 자, 이 14절 말씀은 우리 믿음의 고백을 담아서 함께 좀 읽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14절입니다. 그가 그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으니 그는 모든 성도 곧 그를 가까이 하는 백성 이스라엘 자손의 찬양 받으실 이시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순서를 잘 보시면 하늘, 땅, 인간, 그리고 성도. 저는 이 순서가 저는 가장 중요한 순서, 그리고 가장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대상. 물론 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지만 이 순서에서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찬양의 대상은 바로 그의 백성들이다. 왜 그럴까요? 창조 그 자체도 이미 하나님의 놀라운 솜씨가 우리에게 있어서 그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마땅한 그 사명이 있는 존재들이지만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성도들에게는 또 다른 특별한 은혜가 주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구원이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특별히 선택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온 우주 만물에 하나님이 온갖 피조물들을 만드셨습니다. 거기에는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셔가지고 하나님의 위대한 창조 솜씨의 이제 하이라이트라고, 클라이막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이 땅에 존재하죠. 그런데 그 가운데 있어서 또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와 주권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택하셨습니다. 그렇게 택하셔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뭘 하셨는지, 또 무엇을 하실 것인가를 너무나 잘 아는 존재가 되었죠. 그러니까 이 세상의 어떤 존재들보다도 하나님을 마땅히 찬양해야 할 사람들은 바로 우리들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이 하나님의 위대한 솜씨를 보면서, 우리 가운데 임한 하나님의 은혜를 보면서 하나님을 어떻게 얼마나 찬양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묻고 있는 것이죠. 이 찬양이 중요한 이유는 마땅히 찬양해야 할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세상이 이 찬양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 무시하고 욕하고 비방하고 그리고 없다 외치고, 그러니 만약에 우리마저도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지 못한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답답해 하실까. 우리를 왜 만드셨는데 하나님 찬양하라고, 그 솜씨를 인정하라고, 그 하나님을 높이라고 우리를 만드셨는데 그 백성들마저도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한다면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오늘 시편 기자는 온 우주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그 우주 만물이 다 찬양을 멈춰도 반드시 찬양을 계속해야 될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이십니다. 바로 택한 우리들입니다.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향한 찬양을 촉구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것은, 바쁘시고 분주하시겠지만 잠시 시간을 내셔서 우리 주변에 있는 좀 자연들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너무 멀리 있다 생각이 들면 그냥 지나가는 길거리에 있는 나무 한 그루 그냥 잠깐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야, 하나님이 만드셔서 참 귀하고 아름답구나 하는 생각, 그 생각이 우리를 훨씬 더 여유롭고 더 풍요로운 사람으로 만드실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볼 수 없는 바쁨이 있다고 생각이 들면 여러분 자신을 좀 보십시오. 야, 내가 뭐길래 또 오늘 또 이렇게 살아서 호흡하고 움직이나. 내가 뭐길래 하나님이 택하셔서 하나님 구원을 베푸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너는 내 것이라 관계를 형성하셔서 우리를 더 아름다운 하나님이 만드신 저 하늘나라로 우리를 인도하실 거라고 약속하시나. 여러분 생각하면 모든 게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으신가요? 저는 오늘 이 아침에는 다른 것보다도 야, 우리 하나님 정말 대단하시다.
그걸 인정하고 고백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 우리를 얼마나 행복하게 할지, 그것이 우리 안에 어떤 기쁨을 줄지를 한번 여러분들 오늘 분명하게 체험하시는 그런 한 날이 되시기를 바라고, 그 하나님이 여러분과 오늘도 함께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만들어 놓으시고 손 떼신 하나님이 아니고 여전히 우주 만물을 다스리신, 여전히 택하신 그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주장하시고 역사하시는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과 함께 오늘도 힘있고 능력있게 한 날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무엇이기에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특별히 그 가운데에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 하나님의 백성이라 특별히 택하셔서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신 하나님, 하나님께 찬송과 경배와 영광을 올려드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을 외면하고 인정하지 않는 것이 인간에게 얼마나 큰 교만인지 우리 모두가 깨닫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향한 찬양을 멈출지라도 나만큼은, 우리만큼은 반드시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는 사실을 이 아침에 우리 모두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쁘고 분주한 우리의 삶이지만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우주 만물을 바라보면서 그 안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고 찬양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몸을 보아도 얼마나 신비롭습니까? 어떻게 말을 하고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또 호흡을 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솜씨가 아닙니까? 감사합니다. 오늘도 깨워주시고 이 자리에 앉게 하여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오늘도 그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많은 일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 하나님께서 다 하실 줄 믿사오니 주여 채우시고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